혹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살아오면서 문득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예전 같으면 속이 뒤집혔을 일인데 이번에는 그냥 한숨 한번 쉬고 지나간 적 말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는 말 한마디를 했는데 화가 치밀기보다 오히려 안쓰럽게 느껴진 적은 없었습니까? 또는 늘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하던 사람이 이제는 크게 마음을 흔들지 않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런 변화를 두고 세월이 나를 둔하게 만든 거겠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달리 말씀하셨습니다. 둔해진 것이 아니라 가벼워진 것이니라. 업장의 매듭이 풀릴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삶은 새 길을 열게 된다. 우리는 삶을 살며 알게 모르게 업장을 짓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 순간의 욕심, 사소한 원망도 마음에 흔적을 남깁니다. 그 흔적이 쌓이면 업장이 되어 되풀이되는 괴로움과 억울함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늘 비슷한 사람과 갈등하고 어떤 이는 똑같은 문제로 자꾸 걸려 넘어지는 것이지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업장은 돌덩이가 아니라 눈과 같습니다. 뜨거운 햇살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녹듯 우리의 깨달음과 자비, 내려놓음의 마음을 만나면 서서히 흩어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멀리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아주 작은 징표로 다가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징표, 즉 업장이 사라질 때 드러나는 6가지 생활의 변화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 6가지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누구나 삶에서 체감할 수 있는 구체적 신호들입니다. 그대의 삶 속에도 이미 이 변화가 시작되었는지 한번 마음을 비춰 보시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의역하면 이렇습니다. 업은 내가 지은 것이니 내가 풀 수 있느니라. 매듭을 놓는 순간 길은 새로워지느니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고통을 남 탓으로 돌립니다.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다. 세상이 나에게 불공평하다. 그러나 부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남이 만들어준 것이 아니라 내가 지은 것입니다. 이 말은 결코 우리를 탓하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말입니다. 남이 만든 짐이라면 풀 길이 없겠지만 내가 만든 매듭이라면 내가 풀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순간 두려움 대신 용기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늘 같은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든 돈 문제든 건강 문제든 간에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지요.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운명이 나를 묶어놓은 거야. 하지만 운명이 아니라 업입니다. 업은 운명처럼 바꿀 수 없는 굴레가 아니라 풀어낼 수 있는 흔적일 뿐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 봅시다. 업은 내가 지은 것이다. 그렇기에 내가 풀 수 있다. 놓아버리는 순간 새로운 길이 열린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억울함은 집착이 되고 집착은 다시 업을 짓습니다. 그러나 내가 풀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억울함조차 수행의 기회가 됩니다. 어제는 나를 짓누르던 짐이 오늘은 나를 가르치는 스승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이 있습니까? 그것은 남이 만든 고통이 아니라 그대가 풀어야 할 매듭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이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내가 지은 것이니 내가 풀 수 있다는 깨달음입니다. 이 한마디가 업장을 녹이는 첫 햇살이 됩니다. 업이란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업을 단순히 전생의 빚으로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업은 말, 행동, 생각이 남긴 흔적입니다. 그 흔적은 사라지지 않고 마음속에 발자국처럼 남아 비슷한 상황을 다시 불러옵니다. 예를 들어 늘 화를 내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불꽃을 일으킵니다. 화는 불씨와 같아서 한번 피어나면 순식간에 번지고 주변까지 데우곤 합니다. 그런데 그 불씨는 사실 바깥에서 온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 오래된 흔적에서 다시 살아난 것이지요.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지나친 행동, 오래 붙잡아둔 생각이 하나하나 모여 업의 흔적이 되고 그것이 조건이 맞을 때 다시 고개를 듭니다. 그래서 업은 단순히 운명이라 불리는 막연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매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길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는 늘 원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남이 잘 되는 모습만 봐도 속이 쓰리고 작은 불운에도 세상을 탓합니다. 그 마음은 결국 또 다른 불운을 불러와 끝내 스스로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반대로 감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작은 선물에도 미소를 짓고 뜻밖의 어려움 앞에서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다독입니다. 그 마음의 파동이 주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예상치 못한 도움과 기회로 돌아오기도 하죠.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지워지지 않지만 자비와 지혜로 그 작용을 바꿀 수 있느니라. 화가 불길이라면 자비는 그 불을 잠재우는 바람과도 같습니다. 원망이 돌덩이처럼 마음을 짓누른다면 감사는 맑은 물줄기처럼 무겁던 것을 흘려보내줍니다. 우리가 오늘 선택하는 말과 행동이 곧 내일의 길을 닦아가는 도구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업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려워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어떤 마음을 짓고 있는지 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마음을 바꾸면 업의 흐름도 바뀝니다. 업은 단단한 벽이 아니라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강물과 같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타인이 잘못해서 그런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안에 쌓인 분노의 발자국이 다시 불려 나온 것입니다. 반대로 늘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이는 낯선 자리에서도 도움과 미소를 받습니다. 그의 마음에 남은 자취가 새로운 인연을 끌어들이는 것이지요. 이처럼 업은 내가 뿌린 씨앗입니다. 씨앗이 떨어지면 때가 되면 싹이 트듯 업도 언젠가 열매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씨앗이 모두 나쁜 열매만 맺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씨앗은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어떤 씨앗은 가시덤불을 키웁니다. 즉, 업은 고정된 운명이 아니라 내가 돌보는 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면 업장이란 무엇일까요? 업장은 업이 쌓여 마음을 가리는 막이 된 것입니다. 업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좁아지고 고통은 되풀이됩니다. 업장은 마치 먼지가 두껍게 쌓인 창문과도 같습니다. 창밖에는 햇살이 가득 비치는데 창문이 탁하니 그 빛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이지요. 본래 우리의 마음은 맑고 투명하지만 오래 쌓인 업이 그것을 덮어 시야를 흐리게 합니다. 그래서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이는 밝게 보고 또 어떤 이는 늘 어둡게만 바라봅니다. 마음이 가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작은 일에도 늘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는 자리에서도 혹시 잘못될까 하는 의심이 떠나질 않습니다. 그 불안의 뿌리는 바로 업장이 만들어 놓은 두터운 막이지요. 또 다른 이는 오랜 원한을 놓지 못합니다. 이미 끝난 관계인데도 자꾸만 과거의 상처를 되새기며 현재의 행복마저 놓쳐버립니다. 이것 또한 업장이 마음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업장은 스스로 만든 그늘이니 그늘을 걷어내려면 먼저 마음의 불을 밝혀야 하느니라. 자비와 참회가 바로 그 불입니다. 내가 저질렀던 잘못을 인정하고 남에게 베풀며 작은 선행을 이어갈 때 막은 서서히 얇아집니다. 탁한 유리창을 물로 씻어내듯 선한 마음은 업장을 걷어내는 청정수입니다. 그러니 업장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녹여낼 길을 찾아야 합니다. 매일의 기도와 참회, 감사의 습관이 곧 마음을 맑히는 손길입니다. 막이 사라지면 햇살은 저절로 들어옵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본래의 넓고 밝은 마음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장은 두려운 벌이 아닙니다. 해소될 수 있고 풀려나갈 수 있습니다. 마치 창문에 낀 먼지를 닦아내면 햇살이 들어오듯 마음의 업장을 걷어내면 삶은 새롭게 빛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붙잡는 것이 고통이요, 놓는 것이 자유니라. 억울함을 붙잡으면 억울함이 다시 업이 되고, 미움을 붙잡으면 미움이 또 업이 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고 놓아버리면 그 순간부터 업장은 녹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업장의 소멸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생활 속 작은 변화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더 잘 자고, 덜 흔들리고, 사람을 다르게 보고 문제에 다른 반응을 보이는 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6가지 징표의 본질입니다. 이제 함께 살펴봅시다. 업장이 사라질 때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우리 삶에 찾아오는지 그 징표를 안다면 그대는 지금 이미 변화의 길 위에 서 있다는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업장이 걷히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일상의 작은 변화로 나타납니다. 그 변화는 특별한 체험이나 환상이 아니라 그대의 생활 속에서 분명히 감지할 수 있는 구체적인 징표들입니다. 첫 번째 변화, 잠이 편안해진다. 예전에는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 뒤척이며 밤을 지새우곤 했습니다. 원망이 떠오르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내일의 근심이 눈꺼풀을 무겁게 눌렀습니다. 그러나 업장이 풀리기 시작하면 달라집니다. 머릿속이 조용해지고 사소한 기억이 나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깊은 잠에 빠져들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마치 묶여있던 무거운 돌이 내려간 듯 쉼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 작은 일에 덜 흔들린다. 길이 막혀도 누군가가 무심코 던진 말이 마음을 건드려도 예전처럼 크게 요동하지 않습니다. 물론 짜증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감정이 크게 부풀지 않고 금세 가라앉습니다. 마치 바람이 불어도 깊은 뿌리를 가진 나무가 쉽게 흔들리지 않듯 마음의 중심이 잡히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업장이 약해지면서 외부 자극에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변화, 오래된 원한이 힘을 잃는다. 과거의 상처는 보통 오래도록 마음을 괴롭힙니다. 몇 년이 지나도 떠올리면 여전히 가슴이 답답하고 분노가 치밀곤 합니다. 그러나 업장이 걷히기 시작하면 그 기억이 예전만큼 아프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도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하고 이해하게 됩니다. 상처는 여전히 남아있지만 날카로운 가시는 빠져나가 버린 듯 더 이상 마음을 찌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대가 미움을 내려놓고 연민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표입니다. 이 세 가지 변화는 겉으로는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살펴보면 그대의 마음이 예전과 달라졌음을 알게 합니다. 잠이 달라지고 일상의 반응이 달라지고 과거의 기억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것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업장이 서서히 녹아내리고 있다는 확실한 징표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세 가지 변화에 이어 업장이 더욱 옅어질 때 드러나는 또 다른 징표들이 있습니다. 그대의 삶이 예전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들입니다. 네 번째 변화, 비슷한 문제에 반응이 달라진다. 늘 나를 괴롭히던 상황이 있습니다. 예컨대 직장에서 누군가 나를 인정하지 않을 때, 가족과의 대화에서 같은 갈등이 반복될 때, 예전에는 화가 폭발하거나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같은 상황이 닥쳐도 예전만큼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아, 또 이 패턴이구나 하고 바라보는 눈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업장이 힘을 잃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시험 문제를 여러 번 경험한 학생이 어느 순간 답을 알아버리듯 삶에 반복된 문제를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변화, 도움과 기회가 예상치 못하게 찾아온다. 예전에는 애써 노력해도 일이 잘 풀리지 않고 도와줄 사람도 나타나지 않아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업장이 걷히기 시작하면 이상하게도 주변에서 손길이 다가옵니다. 찾지 않았는데도 도움을 주는 이가 생기고 기대하지 않았던 기회가 열립니다. 길이 막혀있던 사람이 갑자기 새로운 길을 발견하듯 막히던 삶이 술술 풀려나갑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업장의 빈자리에 복이 자연스레 스며든 것입니다. 이런 순간을 경험하면 사람들은 종종 운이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불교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운이 아니라 인연이 달라진 것입니다. 업장이 막혀 있을 때는 좋은 인연이 와도 내 마음이 받아들일 틈이 없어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하지만 막이 걷히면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머물던 인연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마치 가려져 있던 창문을 닦자 햇살이 방 안 가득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늘 고립된 듯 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가까이 다가오는 이가 없고 일자리조차 구해지지 않아 절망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닦으며 업장이 옅어지자 그에게 자연스레 새로운 이웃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래 연락 끊겼던 친구가 우연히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그가 한 건 단지 마음을 고요히 하는 연습이었지만 세상은 그에 맞춰 길을 열어주었던 것이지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청정함에서 흘러나오는 법이니라. 우리가 애써 끌어당기려 하지 않아도 막힌 업장이 풀리면 삶은 스스로 흐름을 회복합니다. 도와줄 사람이 보이고 기회가 눈앞에 드러나는 것은 곧 내 안의 어둠이 걷힌 증거입니다. 그러니 도움과 기회가 다가올 때 그것을 당연히 여기지 말고 감사로 받아야 합니다. 그 감사가 다시 새로운 선한 씨앗이 되어 또 다른 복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변화, 스스로에게 따뜻해진다. 가장 무거운 업장은 사실 남을 향한 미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한 자책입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나는 왜 늘 부족할까? 이런 말들이 마음을 갉아먹고 스스로를 괴롭혀왔습니다. 그러나 업장이 사라질 때 마음속에서 전혀 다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괜찮아. 지금까지 잘 버텼어. 이대로도 충분해. 과거에는 억지로 위로하려고 했던 말이 이제는 진심이 되어 마음에 스며듭니다. 이것은 그대가 스스로를 용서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이며 가장 깊은 업장이 녹아내린 순간입니다. 이 세 가지 변화까지 더하면 총 6가지가 완성됩니다. 잠이 편안해지고 작은 일에 덜 흔들리며 오래된 원한이 힘을 잃습니다. 또한 반복되는 문제에 다르게 반응하고 도움과 기회가 다가오며 마침내 스스로와 화해하게 됩니다. 이 모든 변화는 그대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업장이 소멸될 때 삶은 이렇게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달라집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업장이 사라질 때 삶은 멀리서 갑자기 바뀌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 작은 변화로 드러난다는 사실을요. 잠이 달라지고 일상의 반응이 달라지고 오래된 상처가 힘을 잃습니다. 그리고 되풀이되던 문제 앞에서 차분해지고 뜻밖의 복이 스며들며 마침내 자신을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이 6가지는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업장이 풀려가는 확실한 징표입니다. 그러나 변화는 그냥 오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쌓여 업장을 녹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멀리 있는 기적이 아니라 오늘 내가 선택하는 한마디 말과 한 가지의 행동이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첫째, 따뜻한 말을 건네십시오. 남에게도 좋지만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해보십시오. 오늘도 잘 버텼다. 괜찮아. 수고했어. 이 짧은 한마디가 마음속에 향처럼 퍼져 업장을 녹입니다. 둘째, 미움이 올라올 때 흘려보내십시오. 억지로 누르려 하지 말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고 놓아보는 겁니다. 그 순간 미움은 더 이상 그대를 붙잡지 못합니다. 셋째, 작은 자비를 실천하십시오. 길을 가다 미소를 건네는 일, 누군가를 위해 짧게 기도하는 일, 아주 작은 친절도 업장을 풀어내는 힘이 됩니다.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비워낸 마음에 자연히 들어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이 세 가지를 기억해 보십시오. 말을 바꾸고 마음을 흘려보내고 자비를 실천하는 것. 그 작은 행동이 업장을 녹이는 햇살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대의 삶에 깊은 잠이 깃들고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는 평온이 찾아오기를, 과거의 원한이 힘을 잃고 되풀이되던 괴로움이 멈추기를, 뜻밖의 복이 그대를 찾아오며 마침내 스스로에게 따뜻한 사람이 되기를. 업장은 짐이 아니라 길잡이입니다. 그대가 걷는 이 길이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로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